빠생이 형 팬들 뭐야 이거? 빠생이 형이 좌표 찍어줬어? 와. 아씨, 감동인데. 지금 내가 가성비 제일 쩐다고 난리 났다고? 왜 그 난리 왜 난만 모르냐? 끝나고 쳐맞으니까 또 오더라고. 나이스 플래시 이득. 아니 친구야 어디까지 들어가? 응?
개 선물 감사합니다. 승리시 킬당 100.
야 아니 이거 승리를 못할 것 같잖아 형. 이거 나 지금 왜 못 봤어? 잭스 또 미드와. 이러지 마 진짜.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다고? 왜 나한테 이러냐니까? My God. 표식이가 보고 싶어지는. <laughs> 표식아 어디 갔니? 왜 실버에 넘는 거니? 아 얘 미친놈이야 진짜. 지금 만취 상태인 취객이 지금 되게 방해하고 있거든요. 나 연습해야 되는데. 나 지금 CS 먹는 것도 연습해야 되는데. 아, 나 진짜. 형들 잭스 던져요. 아니 이걸 이렇게 내 탓을 한다고?
레인하트 빵. 둘 중 하나 골라 승리시 500 승리시 킬당 100.
아 이거 승리가 안 될 것 같다니까. 승리부터가 불가능해야 지금. 승리. 응? 나 블루 준다 그랬다고? 아, 나 블루 필요 없어. 어차피 본선하면은 나 뭐 못 먹을 텐데 뭐. 블루 어차피 내 거 아니야. 어차피 블루 표식일 거야. 감질맛나게 먹어보느니 그냥 애초에 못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하는 게 낫지. 맛이 없죠? 둘 다 따고 싶었는데 헤카림하고. 또 미드 쳐먹네. 또 미드 킬 주네. 나한테 왜 그러지? 천천히. 넌 또 뭐야? 왜 미드에서 이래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미드에서 자꾸. 엄마? 엄마? 엄마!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우, 혈압 올라 죽겠네. 미드 맛집이냐?
이걸 잭스가 캐리를 한다고? 그럼 뭐해, 이따가 핀토상하면 또 던질 텐데. 저런 애는 안 바뀌어요. 잡으면 뭐하냐고. 이거 한결 갔다가 이러다가 또 핀토상하면 또 던진다니까? 마! 그만 좀 마! 아, 왜 나냐고! 나 좆된다! 이 새끼야! 진짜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. 얘네 진짜 미쳤나봐. 나 진짜 잘못한 것도 없는데 잭스도 나한테 뭐라 그러고 쟤네도 자꾸 나한테 뭐라 그러고. 앞에서 CS가 터들어가면은 멘탈이 약간 안 좋아져요. 아, 평타 못 쳤냐? 궁 없는데. 알려주지. 와, 이 새끼야! 야, 마! 제발! <laughs> 아, 부스터, 씨. 덕배야, 혹시 갈리오 리산드라 밴당하면은 캐릭 할 거 준비한 거 있어? 내가 봤을 때 넌 자객이야. 너는 분명히 타비제이의 팬인데 나한테 물어봐서 나중에 이제 가서 이제 꼰지르려고 하는 거야. 내 밴을 하거나 이제 뭘 가져가거나 혹은 얘 이거 연습한대, 얘 이거 가능하대 이러려고 한 거지, 그치? 넌 내가 봤을 때 우리 팬이라서 물어본 게 아니야. 넌 자객이야, 그치? 딱 걸렸지? 메롱 메롱. 야, 집중해야겠는데? 이니시! 슈퍼 슈퍼 이니시! 조냐가 없다! 근데 조냐 어디 갔지? 지금이야! 설계죠? 이렐 마무리 다 해라고. 그림 오졌쥬? 오. 오. 아니, 내가 이래서 이렐이랑 하고 싶은 거야. 근데 높은 티어랑 하잖아? 그러면 절대 저런 각을 안 줘. 걔 이름이 덕배구나 하면 되잖아. 안녕, 난 덕배야. 얼렸어, 얼렸어. 얼렸어, 얼렸어. 대기, 대기. 나이스! 낙타! 블루! 와, 비켜봐. 난 살아야 해. 쌍버프야. 슉. 살려줘. Help me. Help me. Help me. 이걸 리산이 설계를? 하, 지렸다 진짜. 리산이 만들었다 이건. 야, 나 하나 주고 게임 이기면 이득이지. 브라보. 아, 솔직히 이건 나한테 줘야 돼. 이거 잭스가 뭐지? 미드 와갖고 CS 먹었는데 멘탈 안 깨지고 열심히 파밍하고 열심히 그 스킬 쓴 날 좀 칭찬하고 싶어. 날 좀 칭찬하고 싶어. 잘했어, 덕배야.